안녕하세요. YOLOWA 제주 김현선입니다. 지난 칠 일 제주 동문 야시장이 임시 개장을 했었는데요. 임시 개장 첫날 무려 칠천여 명의 인파가 모여들었다고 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방문을 해주셨었는데요. 이제는 임시 개장이 아닌 정식 개장을 오는 삼십 일에 할 거라고 하네요. 이렇게 정식 개장이 되면서 앞으로 이 제주시 원도심의 경제 활성에 얼마나 큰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일으킬지 기대가 됩니다. 저도 꼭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해야겠어요. 자, 그럼 오늘 제주도에는 어떤 소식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재활용품 요일별 배출제의 성과는 뚜렷합니다. 하지만 배출 품목과 시간 제한은 여전히 불편함으로 남아있는데요. 재활용품 요일별 배출제에 대한 비판이 높아지자 제주자치도가 개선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확실히 분리배출해야 하는 병과 스티로폼, 캔, 고철류는 전용 용기를 배치해 매일 배출할 수 있도록 했고요. 배출량이 많은 플라스틱과 종이류는 격일제로 수거하기로 했습니다. 배출 시간 연장은 더욱 검토하기로 했죠. 모든 품목을 항상 배출할 수 있도록 이동형 도움센터 이백 개를 추가로 설치하고 도우미도 배치할 계획입니다. 일회용품과 과대포장에 대한 부담금을 부과하고 관광객에게는 환경부담금을 부과할 방침입니다. 천연기념물 제이백삼십육 호인 소청굴입니다. 보호가치가 높아 내부는 민간에 공개되지 않고 있는데요. 그러나 최근 소청굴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가축 분뇨를 불법 배출해오다 적발된 양돈장 인근에서 소청굴과 비슷한 천연동굴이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발견된 동굴은 지난해 상명리에서 발견된 천연동굴보다 지대가 낮고 해안가와 삼 킬로미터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천연기념물인 소청굴과는 불과 삼백칠십 미터 떨어져 있죠. 이 일대 지형적 특성상 발견되지 않은 천연동굴이 넓게 분포돼 있고 가축 분뇨에 오염됐을 가능성이 높은 셈인데요. 가축 분뇨가 불법 배출로 장기간 이어져 왔기 때문에 문화재청 차원의 정밀 조사가 시급히 요구됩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은 나우제주플러스 홈페이지에 소개되어 있는 한 카페를 방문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키덜트, 그러니까 어른이들이 좋아할 만한 카페라고 합니다. 카페에 다양한 장난감들을 판매한다고 하니까요. 한번 가서 구경해 보도록 하죠. 여기 들어가는 입구부터 되게 뭔가 심상치가 않아요. 포스터들이 되게 많아요. 애니메이션 관련된 포스터들인 것 같거든요. 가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카운터에도 이렇게 아기자기한 장난감들이 엄청 많아요. 눈으로만 봐주셔야 합니다. 애니메이션 피규어들이 특히 많은데요. 어머, 여기 슈퍼마리오도 있고, 어, 이거 아리다, 아리. 어, 어렸을 때 많이 봤는데. 미니언도 있어요. 저 미니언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 귀엽다. 이거 보세요. 엄청 귀여운 인형도 이렇게 있어요. 이야, 엄청 귀엽죠? 여기 애기들한테 선물하면 좋을 만한 장난감들도 진짜 많아요. 제가 갖고 싶은 거는 음, 이거. 미녀와 야수에 나오네. 벨. 진짜 살면서 볼 수 있는 장난감 종류란 종류는 다 보는 것 같네요. 아니, 어떻게 애니메이션 종류별로 이렇게 캐릭터들이 다양하게 있지? 태어나서 이렇게 많은 장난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여기 캡슐토이를 뽑을 수 있는 뽑기가 이렇게 많은데요. 방 한켠에 꽉 채우고 있습니다. 이거 아시죠? 이거 제가 어렸을 때 이 애니메이션도 엄청 많이 봐서 이것도 한번 뽑아보고 싶고요. 제가 이 캐릭터 진짜 좋아하거든요. 스펀지 캐릭터. 헐, 대박. 이거 세일러문이 쓰던 변, 변신시계인데? 이거 뽑으면 저도 변신할 수 있는 건가요? 여기 뽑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고민하고 있어요. 음, 진짜 여기 오면 돈 탈탈 털릴 것 같은데요. <laughs> 뽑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제가 조금 결정 장애가 있어서 그냥 이 물음표 적혀 있는 걸 뽑아보기로 했어요. 동전을 다섯 개를 다 넣어야 돼요. 셋, 넷. 들어갔다. 아, 이거 들을 때 뭔가 되게 쾌감이 느껴져요. 나왔습니다. 뭐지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어? 도라에몽에 나오는 앤가? 짜잔. 근데 별로 이번 거는 막 엄청 마음에 들진 않을 것 같아. 아! 이게 뭐야? 표정이 너무 웃겨요. <laughs> 표정 봐. 이게 무슨 캐릭터인지 잘 모르겠어서 사장님한테 여쭤봤거든요. 그랬더니 오소마츠상이라는 캐릭터래요.
뭔가 표정이 엄청 뚱해요. <laughs> 재밌다.
네, 오늘 이렇게 나우제주플러스 홈페이지 내에 소개되어 있는 토이카페 나와봤는데요. 어, 진짜로 그 키덜트, 어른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카페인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어른들뿐만이 아니라 아이들도 데리고 오면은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이렇게 제주도 구석구석에 숨어있는 특별한 곳들 나우제주플러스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이 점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랄게요.
김제동 토크 콘서트 노브레이크 여덟 번째 시즌이 삼월 이십사일, 이십오일 제주국제컨벤션센터 탐라홀에서 열립니다. 이천구 년 첫 번째 시즌 시작 이래 이백칠십삼 회 공연, 이십구만 이천 명의 관객을 만난 이 콘서트는 김제동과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주고받으며 소통하는 관객 참여형 공연입니다. 제주도 설문대 여성문화센터에서 사월 십오일까지 제주 사삼 칠십 주년 캘리그라퍼 칠 인 초대전 새겨진 기억을 개최합니다. 이번 특별전은 한국 현대사의 아픔과 고통인 제주 사삼을 예술로 승화한 방식으로 그려내보자는 데 의미를 뒀습니다.
어제까지는 꽃샘추위와 함께 날이 많이 추웠는데요. 오늘은 비교적 따뜻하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칠 도 정도로 시작해서 낮 최고기온 십오 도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당분간은 이렇게 따뜻한 날씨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꽤 벌어지는 만큼 건강관리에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조금 더 자세한 날씨 알아보도록 하죠. 오늘은 대체로 맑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십오 도까지 오르며 비교적 따뜻하겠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중국 상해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습니다. 당분간 맑은 날씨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어서 제주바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예보 없이 무난한 날씨 상황 보이겠는데요. 내일까지는 오늘처럼 해상의 기상 상황에 특이점은 없겠으나 모레부터는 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 있겠습니다. 해상에 부는 바람은 초당 칠에서 십일 미터로 불고 있고 물결은 일에서 일 점 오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제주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정기검사 선박편을 제외하고는 정상 운항되고 있습니다. 다만 기상여건과 선박 사정에 따라 제주기점 여객선 운항은 결항 또는 시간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전국적으로 특별히 내려져 있는 특보 없이 무난한 날씨 보이고 있는데요. 제주공항에는 맑은 하늘 드러나 있습니다. 제주공항의 바람은 초당 삼 점 일 미터로 불고 있고 시정 상황은 나쁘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YOLOWA 제주 오늘의 날씨 정보였습니다.
나우제주플러스 내 나우제주 쇼핑은 제주도 내외에서 신뢰받는 중소기업들의 제품을 전국 소비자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우제주 쇼핑에 오셔서 제주도에서 가장 신선하고 맛있는 먹거리와 각종 특산품을 구매하세요.